시술을 할 때 우리가 이 피부의 깊이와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이 미세한 바늘이 침투하는 깊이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마 같은 경우는 되도록 피부가 좀 얇고 그 진피층이 약하기 때문에 피하층이 많이 없기 때문에 레이저 에너지보다는 깊이를 많이 조절해서 보통 한 깊이를 0.6mm 정도로 투과하도록 이렇게 결정을 하고요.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좀 더 깊이 들어가는 1.5mm 정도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또한 그 에너지의 정도가 나오는 그 시간이 많이 길면 우리가 피부에 자극을 좀 과하게 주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100 내지 0.1초나 0.2초 사이에서 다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. 그 외에도 피부가 조금 튼튼한 이런 아래쪽 턱이나 볼 쪽은 에너지를 좀 올리게 되고요. 피부가 얇은 눈 주변이라든지 이마 쪽은 레이저 에너지를 조금 줄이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엘리시스 시스템은 이런 그 레이저 에너지나 시간, 그 다음에 그 들어가는 그 미세한 니들의 깊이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